권사님 가정 말씀 암송인데 어머니께서 못 나오시겠다 하셔서 <laughs> 자녀들이 나와서 암송하는 걸로 했습니다. 어, 간증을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께서도 혹시 궁금해하실까 싶어서 그 코로나 기간 동안 아이들에게 암송을 어떻게 했는지 그러면서 깨닫게 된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이 시간의 여유가 너무 많아져서 암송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항상 규칙적으로 모이던 아이들이 모닝을 중단하면서 공백이 생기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그냥 단순한 생각으로 시작한 게 전화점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주만 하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못 끝내고 팔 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드는 생각은 아, 이번에도 하나님께 낚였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항상 하나님께서는 저를 통해서 일을 시키실 때 이런 식으로 일을 시키십니다. 내가 이거를 팔 개월 언제 끝날지 모를 일을 결과를 알게 되었다면 아마 시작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서는 저를 일을 시키실 때 짧게 시킵니다. 아, 어려운 거 아니다. 금방 끝날 거야. 끝을 알 수 없지만 지금 하면은 금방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팔 개월 동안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말씀 암송은 참 제게 많은 감동과 은혜를 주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은 아이들이 싫은 티를 내지 않고 전화를 받아준다는 겁니다. 특히 사춘기 아이들 굉장히 무섭거든요. 그래서 좋아하는 전화도 아니고 암송 전화면 굉장히 싫어할 텐데 싫은 티를 내지 않고 전화를 하면 너무 반갑게 전화를 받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전화를 계속 받는 저는 참 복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그리고 암송 대회를 준비했을 때도 결과를 두고 연습을 했다면 아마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결과는 상관없이 준비하는 과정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거든요. 과정이 중요하다. 아이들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 과정에 우리가 얼마나 충실하고 얼마나 재밌게 하느냐, 얼마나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느냐, 그거를 항상 강조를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 번 시작한 전화 점검이 점점 대회를 앞두고 애들이 열기를 띠면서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검을 하는 선생님 입장에서 그냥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거의 매일 전화를 했던 것 같아요. 매일 전화를 하고 매일 쓰고 매일 사진을 올리고 이 과정을 반복한 이 모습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아름다웠던가 봐요.
아멘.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했던 엄청난 결과를 저에게 안겨주시더라고요. 이 또한 저희 더사랑교회가 굉장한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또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지금도 코로나로 계속 시간이 흘러가고 있잖아요. 가장 감사한 건 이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것이 지금 엉망이 되어 있고 교회 학교가 지금 거의 멘붕 상태거든요. 그런 과정에 우리 아이들은 놀랍게도 말씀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아멘.
그 코로나 처음 공백 시작부터 지금까지 아이들은 계속 말씀 가운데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전화점검을 팔 개월째 이어가고 있는 지금이 오히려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멘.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아, 더사랑교회가 참 복받은 교회다.
아멘.
그리고 우리, 우리 아이들이 삶 가운데에 말씀과 함께하고 있는 지금이 참 복 있는 삶이다. 그래서 말씀 안에 있는 이 상황들 자체가, 그리고 코로나로 힘든 이 상황들 자체가 저는 참 많은 복으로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의 참 제자, 주 안에서 항상 기기 감찬수 변나 명동 응팔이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일 편 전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일 편 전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아멘.